이번엔 겨냥도 그리기입니다. 왼쪽에 주어진 조각을 보고 오른쪽에 겨냥도를 그려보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요. 어, 겨냥도를 그릴 때 주의해야 할 점은요. 어, 앞면, 옆면, 윗면에 대해서 어, 잘 관찰을 해보고 그 면의 모양의 특성을 살펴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 어, 예를 들어서 제가 한번 그려보도록 할 텐데요. 어, 여기 보시면 앞면이 지금 모두 정사각형으로 이루어져 있죠. 그래서 앞면이 정사각형이 되도록, 그리고 면의 개수를 맞추어서 앞면이 지금 네 개의 면이 보이죠. 그래서 앞면 정사각형을 먼저 그려주시고요. 그 다음에 윗면, 윗면이 지금 세 개가 보이고 있죠. 윗면은 이렇게 기울어진 모양의 평행사변형 모양으로 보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윗면을 그려주시고요. 지금 오른쪽에 보이는 옆면이 두 개로 보이고 있죠. 그래서 그 옆면을 또 기울여서 그려주시면 완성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앞면, 윗면, 옆면을 잘 파악해서 그려주시는 게 좋고요. 이런 겨냥도는 또 교과에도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. 오 학년 가 사 단원 직육면체 영역에서 겨냥도 그리기 주제와 관련이 있습니다. 보시는 것과 같이 오 학년 가의 겨냥도 그리기, 또 겨냥도에 대해서 나와 있고요. 다음 보시면 이러한 문제들이 또 나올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직육면체의 겨냥도를 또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완성하도록 어, 비어진 부분, 빠진 부분의 겨냥도를 완성하는 이러한 문제들까지도 연결되어 있습니다.